부숴버리겠다!
<laughs> 저기를 건너야 되거든? 내가 건널게. 하나, 둘, 셋.
내 소화기, 내 소화기, 내 소화기.
저쪽 벽을 부시면 <laughs> 누구 떨어졌는데.
와, 물에 떨어지니까 공중이네?
난 소화기 가져갈 거야. 내 소화기.
아, 올라갈 수 있어. 아, 그래, 좋았어.
내가 아파한다.
아, 내 소화기, 내 소화기, 내 소화기. 아.
잡을 거야!
간다. 이,
아이, 멍청이들 진짜. 씨.
됐다.
야, 알렌스, 알렌스 일로 와봐. 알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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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렌스.
응?
일로 와봐. 이거 들자.
들려?
그거 왜 들어?
들자. 일단 들어보자.
잠깐만, 잠깐만. 이 반대쪽으로 점프 뛰면은 올라가.
으아, 들어. 야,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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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나 지금 뭔가 뭐 부신 것 같은데? 어, 어,
전진.
야, 돌이 막혔어.
어, 됐다. 뭔가 눌려.
알렌!
나 저거 뭐 부셔서 지금 눌려놨어. 잠깐만, 같이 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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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라고, 너라고, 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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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봐. 나도 데리고 가봐. <laughs> 아유, 됐어, 됐어.
야, 이 쓰레기야!
혼자 가지 말고. 내려, 아, 잠깐만, 내려봐, 내려봐. 아, 내려봐.
아, 아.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저거 레버 원래 울리는 것 같은데? 레버는 왜 고장냈어?
어? 레버 그냥 부셔지는 거야, 저거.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너 때문에 망했잖아.
저 뭐, 저거 그냥 저거 문이 열리는 거야, 이거.
아이, 야, 네가 창의력이 없어서 그래.
어?
난 저쪽 문으로 가겠어.
저쪽 뭐 어떻게 가던데?
좀 뒤로 빠져야지. 거기 못 올라가. 뒤로 빠져야 된다니까. 잠깐만, 일로 와봐. 거기 아니야.
아니, 나, 놔!
<laughs> 거기 아니라고. 거기 아니야. 거기, 거기 아니라고.
놀라, 이거, 놔! 나 너라고! 야, 너라고!
일로 와봐. 잠깐만. 거기 아니라고. 잠깐만 기다려봐.
내 거라고 왜 니가 내 걸 훔쳐? 내 상자야, 그거. 야, 야, 왜 거기다 밀어넣냐, 멍청아. 아우, 진짜 또 야, 야, 이 멍청아, 야, 야, 이 안 나?
알았어, 알았어. 여기, 여기, 잠깐, 잠깐, 놓게, 놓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멀잖아. 더 가까이 갖다 놓으라고.
어, 어.
내가 갖다 놓으면 잡았잖아, 이 멍청아!
됐잖아. 이 정도면 됐잖아. 이런 거.
아니야, 좀 더 앞으로 가야 돼.
아, 알았어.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아, 됐어.
놔.
올라가봐. <laughs> 어차피 밀어줘야 되잖아, 뒤에서. 일로 와봐. 앞에서 막아줄게, 이렇게.
아니야, 여기 기둥에 갖다 대면 된다고!
됐어. 내가 이거 막으면 되잖아, 몸으로. 움직여봐. 됐지? 올라가. <laughs> 야, 내가 올라갈게.
아이, 컨트롤.
내가 올라가 볼게. 어, 해봐, 네가 막아봐. 다시 한번 해봐. <laughs> 알았어.
알렌스, 뭐야, 야. 야, 알렌스 꺼져!
알았어. 비켜보라고.
야! 꺼지라고!
아야.
아, 빨리 올라올 거 빨리 올라가, 올라가. 아, 왜 못 올라가? 야, 그거 부시지 마.
야, 야, 저걸 왜
부셔도 돼, 이거?
이거 빠져.
아, 부셔도 돼?
어.
아, 이 방법 있었네.
뭐지?
굳이 이거 뭐 하는 거야?
뭐지, 이 신박한 녀석은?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상자. 문 열어, 빨리 이거. 들어가, 야, 들고 가, 상자 빨리. 아니, 저 상자 들고 가라고, 저기. 야, 레버 땡겨봐. 그쪽에 레버 땡긴 다음에 상자로 막아놓으면 될 것 같은데. 야, 아, 와사비야, 너 진짜 그러지 말고.
길이 막혔어.
이 레버랑 상관없는 거라고, 이 자식아. 야, 잠깐.
나 뭐, 아, 상자로 여기 길 좀 막아봐, 문.
알렌스 상자 줘봐.
아, 상자로, 야, <laughs> 상자가 어디 내려가냐.
야, 알레스 와사비. <laughs>
야, 나는 못 가잖아.
와사비가 버렸어.
됐잖아!
아, 상자로 문을 막아보라고.
그런데 와사비가 끌고 갔어.
아니, 상자로 문을 막아.
이미 늦었어. 상자는 죽었어.
아, 상자 어디 갔는데?
상대 이미 저쪽을 갔어.
아, 어처구니가 없네. 야, 야, 아까 그 레버 땡겨봐봐. 그 레버. 레버 땡겨봐.
어, 일단 올라가서 해볼게.
레버를 한번 땡겨줄래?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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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레버 좀 당겨봐.
땡겼어.
그거랑 상관없는 거네, 그 레버랑.
레버를 땡기니까 와사비가 움직여.
아니, 내가 지금 거길 못 들어간다고, 이 아저씨들아.
야, 레버 다시 땡겨봐, 니가.
이야!
내가 여기 서 있어 볼게.
야, 내가 이거 문 앞에다가 이거 갖다 놓을 테니까 이것 좀 문으로 막아봐.
아!
어.
안 돼!
일단 문부터 열어봐.
아! 아! 아!
응.
야, 일로 들어와서 이거 철근으로 좀 문 좀 막아봐. 아니, 문, 야, 한 사람이 문을 몸으로 막아도 돼.
나 죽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응.
됐어, 냅둬봐. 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나 정도면 돼서 할 줄 알지.
어, 똑똑해, 똑똑해. 알레스 똑똑해.
뭐 어떻게 했는데?
저쪽에 막아놨어, 레버 뒤쪽을.
야, 천재다.
<laughs> 천재다.
와, 역시 알레스. 야, 천재다.
이거 땡기면 어떻게 되는데? 이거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거? 맞네.
저 앞에 게 움직여.
저 타. 니네도 타, 그냥. 상자 올려놓고. 아, 상자, 아니, 거기 올리지 말고, 그, 야, 상자 떨어져!
아,
상자 떨어진다고! <laughs> 야, 이씨.
저보.
아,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아! 나 떨어져.
어, 야, 이거 뭐야, 웬 고개야. 잠깐만, 나 또 왜 고개를.
야, 야, 냅둬봐, 냅둬봐. 그게 냅둬, 냅둬봐. 다시 떨어지면 저로 올라가지거든?
아,
됐어. 아, 잠깐만. 아, 여기, 어, 잠깐, 잠깐, 아, 잠깐만. 내가 위에 올라갈게. 자, 저 타. 저 타. 둘 다 타. 상자 냅두고 타. 타고.
나, 알레스, 나. 아, 아!
간다.
알레스 시작한다. 어, 어, 어.
저기 아저씨들. 나 저기 가기 힘든데. 잠깐만.
넌 바로 와도 돼, 거기서.
야,
뭐지, 이 길 막고 가는 이 이성은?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인성.
<laughs> 길을 막고 간다니. 뭘 할지 모르니까 내가 좀 잠시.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야,
아, 올라갔어.
야, 알레스 너 때문에 내가 못 올라가고 있잖아!
나 올라가줄게. 잠깐, 올려줄게. 올려줄게. 야, 나까지 떨어지면 어떡해.
아, 야,
나 혼자라도 올라가겠어.
야, 상자 놔봐. 야, 됐다. 아!
아!
잠깐만. 야! 뭐야?
뭐야?
야, 살려줘. 왔어.
야, 이거 상자로 빼주자, 이러면.
상자?
아, 됐어, 됐어, 됐어. 가자. 이 바위를 무너뜨린 걸로 뭐 어떻게 하라고?
길이 뭐야?
아, 살려주세요. 사람 있어요. 아!
<laughs> 사람 있어.
저 위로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자, 그죠? 이거 바위 갖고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 부시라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몰라.
이쪽 뒤쪽에 뭐 있나? 확인해 볼게. 여기 뭐 있네.
어디? 어디 갔는데, 너?
뒤쪽으로 돌아오니까 뭐가 있는데?
뒤쪽으로 돌아갔다니?
뭐야, 이거 우리가 제일 처음에 했던 데잖아?
어디? 어디로 갔나, 쟤?
여기? 야, 바위를 여기다 던지고 난리야?
지도 같은 게 없어서.
<laughs> 그만 던져!
<laughs> 죽어라.
왜 던져, 바위를?
저 어딘데?
예. 아,
놔, 놔, 놓으라고 안 놔?
저 바위는 아니야. 바위는 아닌 것 같아.
아, 놔, 놔, 놓으라고.
바위는 아닌 것 같아. 바위는 아닌 것 같다고.
야, 야, 놔, 놔, 놔,
바위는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아, 살려줘. <laughs> 잠깐만, 나 잘못했어.
놔.
잠깐만, 살려줘.
죽이려면 너 혼자 죽어. 꺼져, 이 자식아.
잠깐만. 아, 올라왔다. 아, 좋은 방법이 있군. 나의 신박한 방법으로.
어. 야! 내가 헐크다! 짜!
아,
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맞는데?
여기 부시는 거 맞아.
아, 그래? 벽 부시는 거야?
응.
알았어. 가자.
너 어떻게 부셔?
야! 아!
원래 이렇게 부시는 건가? <laughs> 그게 아닌 것 같은 느낌.
아! 아, 살려줘. 사람 있어. 살려주세요. 사람 있어요.
버려, 버려. 나무, 저 치워주면 될 것 같아, 나무. 치워, 나무 치워, 치워.
알려주거라.
와사비 올라가!
뭐 부시는 거 되게 좋아한다, 여기.
두드려라, 그럼 열릴 것이다.
바위를 하나 들고 가자.
웃기고, 아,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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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라고, 놓으라고, 놔.
네가 지금 바위 깬 거야.
살려주세요. 사람 있어요.
점프.
살려주세요.
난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저기까지 어떻게 날아가?
그 중간에
야!
저기서 떨어지는데?
<laughs> 야, 넌 왜 내 옆에서 떨어지냐?
<laughs> 아파. 니가, 얘 저 끌고 와가지고 우리가 못 가잖아.
아이고.
야, 바위를 들고 와야 되는데?
너 때문에 지금 다 망했다고, 이 자식아.
뭘?
얘 끌고 가서 저게 멀어졌다고.
끌고 간 거 아니야. 뭔 소리야. 그대로 점프한 건데 나는 그냥.
어, 어,
<laughs> 야, 바위를 갖고 오라고.
어,
아이씨.
아. 스네이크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근데
스네이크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아, 스네이크님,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이야, 솔리드 스네이크!
저 유리라도 하나 갖고 가자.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응?
내가 클로노와 조로야 아주 그냥 어? 쌍검이야. 쌍유리다.
아,
놀러 놓아?
어, 그거.
아, 아, 아!
어, 잠깐만. 자꾸 혼자 왜?
와사비가 나를 멀리 보내버렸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힘들어.
안 돼.
와사비 일로 와봐. 야!
어, 유리 하나 갖고는 안 돼?
아, 와사비 잡아보려고 했는데.
유리 하나 갖고는 안 되나? 안 돼! 아니, 얘들아. <laughs> 저기 잠깐만요, 애들씨. 니네들 뭐 하고 있니?
야!
유리 들고 와야 된다고, 유리.
아. 유리를 뭐?
위에 그 밟을 게 필요한데.
네가 저를 움직여놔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올라가.
네가 그냥 올라가 있으면 되지?
하나 더. 됐어, 됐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올려, 하나 더. 아, <laughs> 올리라고.
아!
백스텝 하지 마. <laughs> 왜 백스텝 질이야.
유리에 비었어. 아, 아파.
<laughs> 웃기지 마. 어디서 상황극이야. 야, 유리를 두 개를 치고 난리야, 씨. 야, 야, 너 장난해, 지금?
이야!
저기 아저씨들? 아저씨, 이거 몸으로 좀 막아봐, 빨리. 아저씨.
에, 여긴 내가 버텨! 아! 아! 내 목! 아, 내 목!
아, 야, 야.
내 목!
아, 막을 것 좀 갖고 와봐, 빨리.
내 목! 내 목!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나 방금 내 목 잘렸어. 방금 내 목 잘렸다고.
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하라고, 이거. 안 돼. 야, 뭐 막을 거 없어, 여기?
어, 야. 없어. 내 목 잘리잖아.
야, 내가 유리를 위에 올려놓을 테니까 이거, 그걸로 한번 막아볼래?
뭐?
아, 아니, 그, 와사비.
싫어. 목 잘려서 싫어.
와사비 공중에 떠 있어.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뭐.
사비야, 왼쪽으로 돌아오는 길 있어.
유리 좀 막아줘.
싫어.
와사비!
이야!
저기요?
알렌스 이거 땡겨야 돼. 알렌스! 야, 같이 땡기자고!
<laughs>
야! 야, 이 자식아! 야!
저기요, 와사비, 네가 나를 지금 데리고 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빨리 와.
야, 알렌스! 안 와!
<laughs> 오라고.
야! 야!
아니, 거기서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일로 와서 빨리 나 구하라고. 유리 내가 갖다 놨잖아.
못 지나가, 알렌스 때문에.
아니, 나한테 다시 돌아오라고.
못 돌아간다고, 지금.
떨어져, 그냥 떨어져. 떨어지면 다시 돌아올 수 있어.
싫어, 귀찮아. 이야! 스네이크! 으아, 으아. 못 지나, 스네이크.
야, 유리를 가운데 막아. 어. 아니, 거기 가운데를 막으라고. 왜 이걸 들고 오고 있어? 그 가운데를 막으라고, 문을, 그 유리로.
내 목 잘리는 거 보고 뭐 느끼는 거 없냐?
아, 유리, 유리, 유리.
아니, <laughs> 문 가운데다가 막.
아이씨.
뭐, 아니, <laughs> 너만 뒤로 빨리.
한번 놔봐, 한번 놔봐, 한번 놔봐.
문어크 하지 마. 문 아니야. 그거 좀 더 더 해야 돼, 더.
문에서 걸었으니까 문어크지?
됐어.
저도 잘린다, 이제.
뭐야, 이거.
봐봐, 저도 잘린다.
몸으로 막아봐, 빨리. 내 점프 뛰게. 하나, 둘, 셋.
아, 목 잘리잖아, 이 자식아.
몸으로, 몸으로.
아니야, 그냥 거기 있어.
잠깐만, 문 열어, 빨리. 문 열라고.
문 열라고.
걔 지금 얼마.
아, 잠깐만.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아, 분명 뭔가 있어, 여기. 점프. 어,
알렌스 도망갔어. 아, 쓰레기, 진짜. 아!
왜 쓰레기니? 기야, 내가 넘어오라는 데를 안 넘어오더니 벌 받은 거지.
문 열고.
열고 닫히고.
여러분, 알렌스란 놈이 아주, 인성이.
됐어.
아, 슈퍼 스네이크!
이것들, 친구라고. 내가 진짜 혼자 산다.
문 열어봐, 거기 갈 거야. 거기 가 있다니까 문 열어봐. 문 열어보라고.
어?
문 열어보라고.
야, 둘 다 왜 안 와?
너 때문에 못 가잖아!
네가 혼자 갔잖아.
<laughs> 둘 다 안 오니까 내가 뭐 할 수가 없네.
아니, 너, 우리 가지 말자. 일부러 보이콧 하자. 안 되겠다.
잠깐만. 아직 보이콧이 문제가 아니야. 큰일 났다. 너 어떻게 가지, 이제?
이렇게 오면 돼.
이 상자가 여기 있는데. 너 어떻게 넘어왔냐?
벽 타고. <laughs> 뭐냐?
뭔지 몰라, 이거. 이걸로 뭐 부시라는 건가? 상자, 너 어떻게 넘어왔어? 벽 타고 넘어왔다고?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올라갈 수 있어. 자, 아, 얘 너무 힘 진짜. 어, 뭐야. 이거 갑자기 이게 올라갔네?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이거를, 잠깐만, 야, 이거 좀 위로 올려봐. 야, 이거 위로 안 올려줘.
아, 다 왔는데.
<laughs> 여기로 빠져나가는 거야? 아, 빠져나갈 수 있네? 밑으로. 어. 들어 올릴게.
야, 밀어! 밀어! 아! 고치라 스네이크! 으아!
올릴 수 있어.
밀어! 밀어!
올릴 수 있다고.
들어! 아, 고치라 스네이크!
<laughs> 잠깐만, 니 누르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드는 게 아니라.
아니야, 임마! 아!
나 밑으로, 밑으로 해가지고, 들고 올린다.
아!
됐어. 야, 거의 다 넘었어. 거의 다 넘었어. 잡아. 잡으라고!
야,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아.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알렌스 두고 보자.
아이레스 두고 보자, 진짜.
아, 아,
가자, 가자. 아, 요거 뭐, 이거 잡아당기면 뭔데?
뛰어! 아. 저기 벽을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봐. 저 반동으로.
내가 또 이거 조정은 잘하지.
왜 안 움직여, 이거?
넌 그냥 움직이지 마, 이 나쁜 놈아.
야!
안 단다, 야. 안 달게 돼 있어. 차라리 이거 건너편으로 넘어간 다음에 저기 저 밀자.
야.
하나, 둘, 셋.
슈퍼 스네이크!
점프! <laughs> 올라갈 수 있어!
아! 아! 안 돼!
가자, 올라갈 수 있어.
No! No!
어, 살았어.
아, 너 살려줘!
아, 이거 움직이면 되는데?
살려줘!
아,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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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팔이 빠져! 팔이 빠져!
야, 빨리 들어.
아!
아!
아! 니가 거기서 왜 나와, 그걸! 야, 이 자식아!
여기 어디야?
아, 망했어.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왜 넘어왔어?
아, 뭐야, 좋은 놈이, 아, 너무 여기 뭐, 무슨 짓 하고 있었던 거야? 이거 깨.
저 유리 깨고 싶은데 깰 방법이 없어서 내가 위에 이걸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어.
야, 여기 타봐. 어.
아, 이게 안 떨어지나?
이야! 아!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야, 그렇게는 안 깨져.
요거를 타는 거야, 요거. 지금 흔들리는 거 보이지? 어, 어.
아, 여러분, 카레이도스타라는 애니메이션을 알고 있습니까?
저거, 지금 네가 내려봐. 내가 한번 타볼게.
카레이도스타라는 애니메이션에 아주 그냥
다 내려봐, 빨리. 다 내리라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어, 밑으로 내려. 어, 깨졌다.
<laughs> 야,
아, 기다려봐. 이거 그거다. 이거 타고 올라온 거야. 하나, 둘, 하나. 내 위에 사람이 있어. <laughs> 뭐야, 저거. 비겨, 임마. 너 때문에 그 반동이 안 되잖아.
전설의 기술이다!
야, 야, 반동 힘들게 했는데, 이거 이 자식아, 비겨, 빨리. 아, 비겨, 빨리. 미친. 비기라고. 야, 이 망할 거다. 비겨.
아, 힘들게 올라왔는데. 아, 나 죽었어.
저기 비겨, 야. 아유, 나 거의 다 됐는데. 비기라고. 내려.
아,
왜 둘이 살아났지?
아, 잠깐만 <laughs> 내려보라고. 알았어.
세 명이 하자.
뒤, 앞, 앞, 뒤. 야, 씨. 나 팔 꼬였어.
놔! 놔! 놓으라고, 야, 놔! 놔! 놔!
아, 나도 살려줘!
아, 야, 내려봐, 내려봐. 잠깐, 진짜, 진짜
나만 죽을 수 없다!
놔!
내려봐, 진짜.
놔!
아, 잠깐, 진짜 내려봐봐, 빨리.
놔!
아, 일로 와!
내 발 찢어져! 내 팔 찢어져! 놔! 야! 야!
여기가!
야! 내 팔!
야!
내 팔! 놔! 놓으라고!
같이 가!
놓으라고! 야! 야!
알았어, 알았어. 같이 갈 테니까 잠깐 내려봐.
놔!
잠깐, 둘 다 내려봐.
놔! 놔!
내려봐봐, 와사비.
놔! 놔!
아, 너 한 손도 어차피 못해. 빨리 내려봐.
아,
아니, 반동 겨우 잡아놨는데 지금 이제 하면 어떡해. 잠깐만 기다려봐.
나 팔 하나 부러졌어.
아, 비켜보라고. 아,
야, 비켜봐. 이거 판 좀 당기게. 와사비 좀 비켜봐.
아, 비켜보라고, 임마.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야, 이 거의 앞인데.
이건 애니메이션 카레이도 스타를 보고 와야 되는 미션이다. 이야! 아, 네.
카레이도 그게 뭔데?
아, 카레이도 스타를 모르다니 너는 인생을 헛살았네.
사비야, 이것 좀 올려줄래?
안 돼.
<laughs> 나 지금 방금 뭐 했냐?
아니야.
나 방금, 아니, 뭐 유리도 있었어? 아이씨. <laughs>
아!